이제 양파 수확할 시기가 됐습니다. 양파는 마늘과 다르게 머리 부분이 이렇게 전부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머리 부분이 전부 밖으로 나와 있어서 수확하기가 마늘보다 훨씬 쉽습니다. 짠! 탱글탱글하니 아주 이쁘죠? 한쪽으로는 이렇게 빨간 양파를 심었는데 빨간 양파는 생각보다 좀 덜 됐네요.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아이고. 빨간 양파가 전부 이 꼴입니다. 기껏해야 요 정도네요. 이게 제일 낫네. <laughs> 이런. 음. 양파 한 이랑 캐는데 불과 얼마 안 걸리네요. 시간이 아주 금방입니다. 이쪽으로는 양파가 그런 대로 잘 들었는데 이쪽으로는 아주 형편없네요. 이거 뭐 양파나 마늘이나 크기가 똑같으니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이거? 하하이 참.
어? 감자였어? 또 감자가 아닌데? 여기 왜?
그건 푹이지.
근데
자, 이렇게 해서 양파 수확도 마쳤습니다.
양파는 그냥 줄기째 이렇게 갖다가 하우스에서 말릴 예정입니다. 양파 대령이요. 자, 이렇게 해서 양파 수확한 것도 다 하우스로 들여왔습니다. 적당히 말려서 박스에 넣어서 보관하면 되겠죠.